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원여자대학교 제과제빵과의 창업 동아리인 베이퀸의 회장 이혜인.
총무 한화진입니다.
베이퀸은 제과제빵과의 전공 동아리이자 창업 동아리이며 이천구 년부터 시작해 매년 교내 창업 경진대회 수상 경력이 있는 제과제빵과의 전통 있는 동아리입니다.
지구 지킴이 과자는 비건 구움 과자로 총 여섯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새콤한 맛이 특징인 레몬 스콘, 고소한 메이플 피칸 귀리 스콘, 두 번 구운 과자인 고소한 비스코티, 참깨가 톡톡 씹히는 세자미 사블레, 건강하고 고소한 현미 오트밀 쿠키, 누구나 좋아하는 초코 맛의 비건 초코 쿠키 모두 오직 식물성 재료들로만 사용하여 제조한 과자들입니다.
최근까지도 환경 문제와 과한 육류 소비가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육류 소비가 증가하면서 많은 가축들을 사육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육하는 과정에서 사육 환경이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열악하고 굉장히 비윤리적인 상황이 나타나 동물학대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이 많은 가축들을 키우기 위해서는 먹이가 필요합니다. 동물이 먹을 사료를 위해 끊임없이 개발되는 농경지로 숲은 사라지고 땅은 화학비료로 산성화되며 환경 파괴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제과제빵과의 경우 우유, 계란과 같은 동물성 재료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동물성 재료를 사용하지 않은 동물, 환경, 건강을 위한 비건 제품을 개발하고자 하였습니다.
동물성 재료를 사용하지 않았기에 콜레스테롤이 낮아 알레르기, 아토피, 고혈압 환자도 부담 없이 섭취 가능합니다. 또 식물성 재료만을 사용하여 섭취 시 더부룩함이 없고 자극적이지 않은 것이 특징입니다. 뿐만 아니라 동물성 제품을 사용하지 않았기에 파괴되는 환경도 줄어 환경에도 도움이 됩니다.
저희가 창업 활동하면서 늦게까지 활동도 많이 했는데 저희 동아리 일원들에게 굉장히 고맙고 창업대회 준비하면서 창업과 관련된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어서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사 개월 동안 대회 준비를 하면서 친구들과 같이 대회 준비를 하는 게 재밌기도 하고 힘들 때도 많았는데 오늘에서야 끝나게 돼서 너무 후련하고 뿌듯하기도 하고.
지구지킴이 제작 과정입니다. 베이퀸은 비건 제품을 제조하기에 앞서 사전에 동아리 일원들과 수원 컨벤션 센터에서 진행한 베이커리 페어 박람회를 다녀와 시중에 판매되는 비건 제품과 트렌드에 대해서 조사하였습니다.
그리고 창업 캠프를 통해 여러 활동을 하며 창업 제품 개발에 있어 기초가 되는 기본적인 사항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또 창업 멘토링을 통해서 비건 제품에 대한 정보와 제품 개발에 도움을 받았고, 이를 바탕으로 비건 제품을 설정, 계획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어진 저희의 제품들을 보러 가실까요? 메이플 피칸 귀리 스콘 제조 방법입니다. 강력분, 오트밀가루, 베이킹파우더, 베이킹소다, 계란 대체품인 계란 파우더를 넣고 채를 쳐줍니다. 이어 황설탕, 소금을 넣고 섞은 뒤 코코넛 오일로 만들어진 비건 버터를 잘게 잘라 피복시켜줍니다. 그리고 귀리 우유와 메이플 시럽을 넣고 반죽한 뒤 구운 피칸을 넣고 냉장고에서 삼십 분간 휴지시켜줍니다. 팬에 못난이 모양으로 반죽을 올려준 뒤 버터를 올리고 그 위에 황설탕을 뿌려줍니다. 그리고 백팔십 도에서 이십 분간 구워줍니다. 구운 후 메이플 시럽을 한 번 더 바르고 말리면서 구워주면 완성입니다. 레몬 스콘도 동일하게 가루 재료를 채를 치고 비건 버터로 피복시킨 뒤 귀리 우유와 레몬즙, 레몬 제스트를 넣고 반죽합니다. 그 후 냉장고에서 삼십 분간 휴지를 시켜줍니다. 머핀팬에 반죽을 팬닝하고 백팔십 도에서 이십 분간 구워줍니다. 그리고 레몬 글레이즈를 윗면에 발라주고 말린 레몬을 올려 장식하면 레몬 스콘이 완성됩니다. 이어 현미 오트밀 쿠키, 초코 쿠키, 세사미 사블레 제조 방법입니다. 믹싱기에 비건 버터를 넣고 슈가 파우더와 소금을 넣어 크림화 시켜줍니다. 그 후 아몬드 파우더, 현미가루, 오트밀가루와 같은 가루 재료를 넣고 물을 추가한 뒤 반죽을 얇게 밀어 펴고 차갑게 굳을 때까지 냉동시켜줍니다. 그 후 틀을 이용하여 찍어내고 팬닝한 뒤 백육십 도에서 십오 분간 구워주면 쿠키 완성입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 구운 과자인 비스코티입니다. 통밀가루, 황설탕, 꿀, 계란 대체품인 비건 달걀, 저스트에그와 오일, 각종 구운 견과류를 모두 한데 섞어 반죽합니다. 길게 구워준 뒤 잘라서 한 번 더 구워주면 비스코티 완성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제품은 시식회를 통해 수요조사를 하며 제품 개선점과 만족도 정도를 파악하였습니다. 그 후 조사를 반영하였고 개선한 뒤 제품을 포장, 디자인하여 지구지킴이 여섯 가지 과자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베이퀸의 지구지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